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칠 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편 구십칠 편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가지신 그 권세, 그 힘, 하나님이 가지신 그 권능이 나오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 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다스리심이라고 제목을 굳이 붙이려면 붙일 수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통치하시니 땅은 즐거워하며 허다한 섬은 기뻐할지어다. 원문을 보면 여호와께서 왕으로서 통치하시니 땅은 극히 기뻐할 것이요 허다한 섬들은 즐거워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만 왕 노릇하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은 땅의 왕이시고 또한 땅에 속한 모든 섬들, 이 섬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다를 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온 세상을 뜻하는 것입니다. 땅이라고 하는 것은 거대한 육지를 뜻하고요. 바다 속에는 사람이 살 수 없잖아요. 바다 가운데에도 섬들이 이렇게 둥둥둥둥 떠 있는 것처럼 섬들이 촘촘히 박혀 있는데 그 섬에도 사람들이 사는 겁니다. 그래서 땅과 허다한 섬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퍼져서 살 수 있는 곳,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왕으로서 다스리시는 통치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극히 기뻐할 것이고 또 즐거워할 것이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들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현상은 즐거움과 기쁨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항상 기뻐하라. 우리가 환경을 보면 좌절할 수 있고, 환경을 보면 넘어질 수 있고, 또 환경을 보면 마음에 서운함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왕이 되셔서 우리를 다스리신다는 생각을 하면 생각이 달라집니다. 로마서에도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랬어요. 좋은 일, 나쁜 일, 행복한 일, 또 행복하지 못한 일, 즐거운 일, 즐겁지 못한 일, 그런 것들을 하나님은 결국 다 합산을 하셔서 나중에 결산을 해보면 선, 선이라는 말은 좋다는 거예요. 결론이 좋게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말이죠, 일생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미리 앞당겨서 기뻐하면 되는 거예요. 장사하시는 분들도 약속어음이라는 것이 있어요. 물건을 살 때 현찰을 주고 물건을 사기도 하지만 물건을 살 때 약속어음을 주고 물건을 사기도 하는 거예요. 약속어음이라는 것이 장사하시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현찰과 같은 것입니다.
만약에 그 약속어음을 약속된 날짜에 은행에다가 입금을 시키지 않으면 그것이 부도가 되는 것이죠. 그럼 인생 끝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직하게 성실하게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약속어음을 발행하고 그 약속어음의 일자에 맞춰서 정직하게 정확하게 결제를 한다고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기뻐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감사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누워도 걱정, 일어나도 걱정, 자다가도 그냥 깜짝깜짝 놀라서 벌떡벌떡 깨게 되고요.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거리고 하, 인생 이렇게 살다가는 어떻게 되겠느냐 하고 앞날이 캄캄할 때 그때 기쁨이라는 약속어음을 미리 끊어다가 쓰세요. 그래서 하나님, 나는 슬퍼하고 좌절하고 걱정하는 대신에 말씀을 따라서 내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나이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나의 왕이 아니십니까? 왕이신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오니 하나님이여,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셔서 오늘은 내가 가진 재물이나 나의 소유나 사람이나 환경 때문에 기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내가 기뻐합니다 하고 주님 앞에 그렇게 기쁨을 미리 끌어다가 쓰세요. 그리고 뒷책임은 하나님이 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약속어음을 끊어다가 막 발행만 하세요. 뒤는 하나님이 든든한 물주가 되셔서 다 책임져 주실 테니까. 그러니까 마음에 기쁨을 잃지 마세요. 여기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극히 기뻐할 것이요 즐거워할 것이라 그랬어요. 명령이에요. 이 절 구름과 흑암이 그에게 둘렸고 의와 공평이 그 보좌의 기초로다. 원문을 보면 구름들과 두터운 어두움이 그분을 둘렀고 의로움과 샤파트에 그분의 보좌가 자리를 잡고 있도다. 중요한 얘기들이 나와요. 구름과 두터운 어두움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십니다. 시내산에서. 그런데 빽빽한 구름들이 임하고 그리고 캄캄한 어둑어둑한 어두움이 임했어요. 대개 성경을 짧게 보시는 분들은 어둡다 그러면 다 이걸 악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어두움이라고 하는 것은 색으로 표현하면 검정색이라고요. 이렇게 디자이너들에게 검정색이 뭐냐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디자이너들은 이런 말을 할 거예요. 블랙의 로망? 그럴 거예요. 블랙의 로망이 뭐냐 하면 로망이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로맨스를 뜻하는 거예요. 낭만을 뜻하는 것이고요. 멋을 뜻하는 것이고 블랙이라는 것은 검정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정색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깔이에요. 여러분, 고급 양복들도 보면 거의 다가 검정색이에요.
고급 세단들도 보면 그게 되게 검정색이에요. 이런 악기들도 말이죠. 이렇게 짙은 검정색들은요, 이게 고급 악기들이 그래요. 우리는 강대상도에서 시커멓게 만들어놨다고요. 이게 어두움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죠, 무조건 나쁜 것만이 아닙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에게는 두터운 구름들이, 또 많은 빽빽한 구름들이, 그리고 두터운 어두움이 깔렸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계신 분은 뭐예요? 미스테리예요. 신비예요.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 하나님의 그 존영하심, 하나님의 우리 인간이 감히 이룰 수 없는 그 크고 위대하심이 빽빽한 구름들과 두꺼운 어두움으로 가려져 있다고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인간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그 종족을 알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는지 우리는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넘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방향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자신을 요만큼 보여주신 거예요. 그게 뭐예요? 성경만큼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성경만큼 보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성경만큼만 자기 자신을 보여주셨고 나머지는 다 빽빽한 구름들과 두터운 어둠으로 가려놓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시느냐? 보좌에 앉아 계신데 하나님의 보좌의 밑바닥에는 의로움이라는 것이 깔려 있고요. 그리고 샤파트, 이 샤파트를 우리 성경에는 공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샤파트라는 것은 계속 제가 말씀드렸죠. 입법, 사법, 행정, 국가 권력이 가지고 있는 이 삼권을 동원하셔서 아주 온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공평하고 공정하고 멋지게 통치하시는 그런 통치의 행위를 샤파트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 보좌의 밑바닥은 의로움과 샤파트로 깔려 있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이죠, 우리처럼 캄캄한데 어둑어둑한데 몰래 숨어서 나쁜 일을 행하는 그러한 인간의 모습을 연상하시면 안 돼요. 그 하나님의 그 존영이 너무 휘황찬란하기 때문에, 아니 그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이 휘황찬란하느냐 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아무것도 아닌 것과 같은 작품 중에 하나인 태양. 여러분, 태양을 우리가 눈 뜨고 못 봐요. 태양이 비춰주는 그 빛과 그 열기를 우리가 느끼고 누릴 뿐이지 그 태양을 눈으로 떨어지게 쳐다보면 눈이 멀고 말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빛만큼만 볼 뿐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여전히 그곳에 계셔서 의로움과 또 공평하신 샤파트로 기초하셔서 우리를 의롭게 통치하시고 우리의 모든 대소사간의 일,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이런 놀라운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시편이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삼 절을 보면 불이 그 앞에서 발하여 사면의 대적을 사르는도다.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불이 그분 앞에서 이리저리 나오며 에워싼 대적들을 태워버리시는도다. 하나님은요, 불이에요, 불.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여호와는 불이시니라. 이 불 가운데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특별히 불은 불인데 소멸하는 분이라고 했어요. 의로운 사람은 그 불을 맞이어서 그의 모든 죄가 타버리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로 서게 되지만 불의한 자는 그 불과 더불어 그 죄악과 더불어 그가 완전히 소멸되고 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불을 발휘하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결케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뜻도 있어요. 사 절 그의 번개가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이건 이 번개라는 말보다는 하나님 안에서 나오는 번쩍번쩍한, 우리는 그걸 섬광이라고 해요. 섬광. 하나님의 섬광들이 세계를 비추니 땅이 보고 떨었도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하셨을 때 빽빽한 구름이 나타나고 어둑어둑한 어둠이 깔리더니 하나님이 임하시는데 막 번쩍번쩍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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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막 발사가 되고 발산이 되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했단 말이에요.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가지고 계시는 그 빛이 번쩍번쩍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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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빛입니다. 빛. 그래서 세상이 그걸 보고 무서워서 벌벌벌벌벌벌 두려워서 떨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시는 하나님 자신에게서 발산되는 그 빛을 우리도 경험하게 돼요. 여러분, 그런 빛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근데 하나님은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추시는데 그게 어떤 그 현상적으로 우리가 경험할 때가 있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그 빛을 경험할 수도 있고요. 그 빛을 가장 강력하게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주시는 말씀의 깨달음이에요. 말씀을 모를 때는요, 에이, 이게 뭐 성경이 이래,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은혜를 받고 이 말씀을 보다 보면 이 말씀 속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그 엄청난 빛이 있어요. 그 빛을 받게 되면 인생이 달라져요. 삶이 달라져요. 그래서 이 성경은 말이죠, 보통 이 세상에서 우리가 흔히 접하는 그런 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빛을 받을 수 있는 빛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삶이 변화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게 되고 그 말씀 앞에서 우리가 와들와들 떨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두려운 말씀, 얼마나 우리의 인생을 심각하고 아주 정직하고 그리고 우리의 인생을 진지하게 살게 하는지 그 말씀의 빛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빛을 보기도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제가 바라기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을 꼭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요, 이 말씀의 빛을 우리가 기도로 준비하고 있으면 경험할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설교를 들을 때 목사님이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고 목사님의 그 말에만 기울을 기울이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 우리가 그 인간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능력이 있거든요. 그걸 영안이라고 그래요. 그 영안이 열리게 되면 목사님이 강단에서 전하는 말이 그냥 말이 아니에요. 하, 내가 저 말씀을 받아먹고 사는 거야. 내가 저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말씀을 우리가 내가 붙잡아야 복을 받아 하는 그런 깨달음이 확 와요. 그래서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우리에게 비춘다는 사실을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절입니다. 산들이 여호와의 앞 곧 온 땅의 주 앞에서 밀같이 녹았도다. 원문은 이렇습니다. 높고 장대한 산들이 밀랍같이 여호와의 면전에서 곧 온 땅의 주인 앞에서 녹았도다. 육 절. 하늘이 그 의를 선포하니 모든 백성이 그 영광을 보았도다. 하늘들이 그분의 의로우심을 똑똑히 보여주니 모든 백성들이 그분의 영광을 보는도다. 칠 절. 조각신상을 섬기며 허무한 것으로 자긍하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너의 신들아 여호와께 경배할지어다. 이 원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과 조금 달라요. 한번 들어보세요. 우상을 숭배하며 헛것에 지나지 않는 우상들을 자랑으로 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할 것이니 모든 권세 있는 자들조차도 그분께 꿇어 절할지어다. 이 세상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을 또 자랑을 하죠. 하, 그 우상을 내가 보았다. 내가 그 우상 앞에 치성을 드렸다. 그렇게 자랑을 하는데 우상 앞에 치성을 드리고 우상을 붙잡는 사람은 결국 어떻게 돼요? 수치를 당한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 성경에는 이것이 무슨 신들이라고 돼 있는데 신들이 아니라 힘이 있는 자들, 모든 힘을 가진 권세 있는 자들조차도 그분께는 꿇어 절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높고 크시고 오직 유일하신 한 분뿐이신 신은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밖에 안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딴 데 가서 허송세월 보낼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께 꿇어 경배하고 하나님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판단을 시온이 듣고 기뻐하며 유다의 딸들이 인하여 즐거워하였나이다. 원문이 이렇습니다. 시온이 듣고 즐거워하며 유다의 딸들이 극히 기뻐하나니 이는 여호와여 당신의 샤파트 때문이나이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세요. 우상은요, 내가 치성을 드리려고 뭘 준비해서 가서 우상 앞에 자꾸 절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를 친히 찾아오셔서 다스려 주세요. 달라요. 우상은요, 내가 우상이 있는 데까지 찾아가야 돼요. 막 빌어요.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렸죠. 우상이 많은 나라가 태국인데, 제가 태국에 아주 유명한 어느 그 명승 고찰이죠. 절간을 이렇게 지나가는데요. 하여간 태국에는 큰 절들이 많아요. 그게 다 관광지예요. 절들을 지나가는데 그 절간으로 가는 길 뒷골목에 관광객들은 잘 안 다니고 태국 사람들만 이렇게 다니는 골목이 있어요. 거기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그 우상을 만드는 공장이에요. 그런데 그 공장에 우상을 만드는데 우상들이 다 벌렁벌렁 자빠져 있어요. 근데 그 속을 보니까요, 겉에는 금물이 이렇게 입혀져 갖고 굉장히 화려한데 속은 다 텅 비어 있어요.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요, 그 통 속은 텅 비어 있어요. 겉에만 금을 두른 거예요. 이제 그걸 갖다가 에, 그들이 말하는 사찰에다가 갖다 놓겠죠. 그러면 아주 폼 잡고 이렇게 우상이 이렇게 서 있다고요. 그러니까 보면은 사람들이 그 앞에 가서 막 빌어요. 사람도 말이죠, 속이 꽉 차야지 겉만 번지르르 하면 되겠어요? 근데 우상들은 보면 겉만 번지르해요. 금물을 칠했어요. 속은요, 제가 알아요. 내가 딱 지나가면서 나는 저 우상 속을 알지. 텅 비었거든요. 텅 비었단 말이에요. 왜 그런 데 갔다가 빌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죄가 뭔지 아세요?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제일 먼저 회개해야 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도적질했고 거짓말했고 남을 미워했고 그거요, 좀 늦게 해도 돼요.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해야 될 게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지 못하고 내가 속이 텅 빈 우상 앞에 가서 빌었나이다. 내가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동안 세상에서 하나님 말고 다른 것들을 내가 하나님처럼 섬겨왔었습니다. 이것이 죄인 줄 알았사오니 이제 그것을 용서해 주시고 참 하나님이신 하나님, 참 권능자이신 하나님이 나에게 이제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죄가 우상숭배. 근데 성경에 보니까 말이죠, 신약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구약에는 사람들이 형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절할 때 그게 우상이라고 했는데, 신약에는 말이죠, 탐심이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탐심이 뭐예요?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돈을 좋아하되 하나님 이상 좋아하는 거예요. 돈은 필요한 거예요. 우리 인생에 돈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돈이면 다 되는 줄 알아요. 그게 우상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선이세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사람도 따라오고 돈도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만 오로지 오로지 하나님만 붙잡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온 땅 위에 지존하시고 모든 신 위에 초월하시나이다. 여기도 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원문을 봅시다. 당신은 여호와 신이 온 땅 위에 지극히 높으시며, 엘리온이라고 그랬죠. 모든 권세 있는 자들 위에 극히 우월하시나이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가장 탁월하신 분이세요. 십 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저가 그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원문은 이렇습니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들이여 악을 미워하라. 그분은 그의 성도들의 네페시를 지키사 악한 자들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내 주시는도다. 여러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의 네페시를 지켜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그 악한 자들의 손아귀에서 건져내 주세요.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몰라요. 십일 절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고 마음이 정직한 자를 위하여 기쁨을 뿌렸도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느냐 하면 원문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의인을 위해서 빛을 심어주시고 마음이 올곧은 사람을 위해서 즐거움을 심어 주시는도다. 이게 빛이라는 것과 즐거움이라는 것이 씨를 심는 것에 비유되고 있어요. 의인. 우리는 어떻게 의인이 돼요? 십계명 지켜서 의인 되는 거 아니에요. 율법 지켜서 의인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의인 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가 의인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의인이 되는 거예요. 그럼 믿음으로 의인이 되면 하나님은 우리 속에다가 뭘 심어주시느냐? 빛을 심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예수를 믿어서 우리 안에 빛이 심겨지면 씨예요, 씨. 빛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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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안에서 자라나는 거예요. 처음 믿을 때는 신통치 않고 별별 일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빛을 경험하면 와들와들 두렵고 떨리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순간에 빛을 심어줬기 때문에 그 빛이 막 발산이 돼요. 이 작은 나의 빛 비치게 할 테야. 이 작은 나의 빛을 독 아래다가 감춰둘까? 아니지. 비치게 할 테야. 사탄이 못 끄게 비치게 할 테야. 빛내리 빛내리 빛내리. 그러면 우리 안에서 그 빛이 막 발산되면요, 나중에 내가 예수 믿는다고 나를 구박하고 핍박했던 사람도요, 내 안에서 그 빛이 발산되게 되면 무서워서 날 건드리지는 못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놀랍도록 책임져 주세요. 여러분 아직 경험을 못해서 그러죠. 하나님을 믿고 믿음대로 사는 사람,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이 막 박대하고 구백, 구박하고 죄를 짓잖아요. 근데 여러분이 그 사람이 너무 괘씸해서 용서를 하지 않죠? 그럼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죄를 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믿는 분들은 특별히 주변 사람들하고 원수 맺고 사시면 안 돼요. 여러분의 마음이 맺히면요, 하나님도 괘씸한 놈하고 나에게 어려움을 준 사람들을 하나님이 품고 계신다고. 여러분들에게 어려움을 준 사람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의 집안 식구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을 어렵게 한 사람이 여러분의 친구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어렵게 하고 있는 사람이 이웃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 하나님께서 내 마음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고 그 상대를 치셔가지고 나를 어렵게 한 집안 식구, 나를 어렵게 한 친구, 나를 어렵게 한 이웃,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치셔서 그들이 벌렁벌렁 다 나, 나 자빠져 봐요. 여러분, 그걸 보고 처음에는 거봐 이렇게 나오다가도 여러분 식구가 잘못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다 찾아다니면서 돌봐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믿는 사람에게는 축복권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같으면 망하면 여러분이 아이고 하고 눈길 돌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의 친구가, 여러분의 가족이, 여러분의 이웃이 내 앞에서 비참하게 되는 걸 여러분 그 꼴을 어떻게 봐요? 그러니까 마음에 당장은 억울하고 괘씸하고 마음이 너무나도 속상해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먼저 미리 끌어다가 용서해 버리세요. 하나님, 내가 참 저놈 철딱서니가 없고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자꾸 이렇게 상처를 주지만 하나님, 내가 상처받지 않으렵니다. 그 죄를 용서해 주세요. 대신 그 죄를 용서해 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그 복수하시는 마음을 하나님이 누그러뜨리시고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래서 인생의 어느 날 여러분을 그렇게 괴롭혔던 자들이 여러분 앞에 와서 무릎을 꿇어요. 나를 용서해 줄 수 없냐고. 정말 잘못했다고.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기도로 해결을 봐야 돼요. 아, 마음에 분한이 있으니까 오늘 기도 끝나고 가서 내가 멱살을 잡고 내가 이판사판하겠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기도로 풀어버리시고 잊어버리세요. 잊으려고 잊으려고 노력을 하세요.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마음이 이렇게 올곧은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또한 즐거움을 심어주셨어요. 빛도 발산되지만 우리 속에 즐거움도 커지는 법이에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의인이여 너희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그 거룩한 기념에 감사할지어다 그랬어요. 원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인들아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라. 그분의 거룩하심을 기억하며 그분께 감사를 드리라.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 보실 때 의로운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믿었으니 우리 죄를 다 하나님이 씻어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로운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즐거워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즐거워하세요. 그분의 거룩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여러분 오늘도 감사를 드리세요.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달도 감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즐거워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다스리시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이 왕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또 내일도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셔서 큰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